태어난 즉시 출생등록될 권리는 헌법에 명시되지 아니한 독자적 기본권으로서 자유로운 인격 실현을 보장하는 자유권적 성격과 아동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보장하는 사회적 기본권의 성격을 함께 지닌다. 혼인 중인 여자와 남편 아닌 남자 사이에서 출생한 자녀의 경우에 혼인 외 출생자의 신고 의무를 모에게만 부과하고 남편 아닌 남자인 생부에게 자신의 혼인 외 자녀에 대해서 출생신고를 할 수 있도록 규정하지 아니한 것은 생부의 평등권을 침해한다. 혼인 중 여자와 남편 아닌 남자 사이에서 출생한 자녀에 대한 생부의 출생신고를 허용하도록 규정하지 아니한 가족관계의 등록 등에 관한 법률 조항은 혼인 외 출생자의 태어난 즉시 출생등록될 권리를 침해한다. 태어난 즉시 출생등록될 권리는 입법자가 출생등록제도를 통하여 형성하고 구체화하여야 할 권리이다. 입법자는 출생등록제도를 형성함에 있어 단지 출생등록의 이론적 가능성을 허용하는 것에 그쳐서는 아니 되며 실효적으로 출생등록될 권리가 보장되도록 하여야 한다. 평등권은 입법자에게 본질적으로 같은 것을 자의적으로 다르게, 본질적으로 다른 것을 자의적으로 같게 취급하는 것을 금하고 있고, 본질적으로 동일한가의 판단은 일반적으로 당해 법률 조항의 의미와 목적에 달려있으므로 당해 법률 조항의 의미와 목적에 비추어 차별 취급을 정당화할 수 있을 정도의 차이가 없음에도 차별한다면 입법자는 이로써 평등권을 침해하게 된다.